제1회 Hanijemi EPS TOPIK 모의고사 듣기 시험입니다. 26번부터 29번까지는 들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강,
정답은 1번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야구,
다시 들으십시오.
야구,
27번 문제입니다.
하늘,
다시 들으십시오.
하늘.
28번 문제입니다.
내일부터 바빠요.
다시 들으십시오.
내일부터 바빠요.
29번 문제입니다.
밝은 집이 좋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밝은 집이 좋아요.
30번부터 34번까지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책이 어디에 있습니까? 1번,
가방 위에 있습니다.
2번,
가방 안에 있습니다.
3번,
가방 밑에 있습니다.
4번.
가방 옆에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30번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1번,
지갑입니다.
2번,
연필입니다.
3번,
가방입니다.
4번.
시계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1번,
지갑입니다.
2번,
연필입니다.
3번,
가방입니다.
4번.
시계입니다. 31번 문제입니다.
책이 얼마나 있습니까? 1번,
3권 있습니다.
2번,
4권 있습니다.
3번,
1권 있습니다.
4번.
2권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책이 얼마나 있습니까? 1번,
3권 있습니다.
2번,
4권 있습니다.
3번,
1권 있습니다.
4번.
2권 있습니다. 32번 문제입니다.
은행은 어디에 있습니까? 1번,
2층에 있습니다.
2번,
3층에 있습니다.
3번,
4층에 있습니다.
4번.
1층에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은행은 어디에 있습니까? 1번,
2층에 있습니다.
2번,
3층에 있습니다.
3번,
4층에 있습니다.
4번.
1층에 있습니다. 33번 문제입니다.
오늘이 며칠입니까? 1번,
2월 13일입니다.
2번,
1월 23일입니다.
3번,
1월 13일입니다.
4번.
2월 23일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이 며칠입니까? 1번,
2월 13일입니다.
2번,
1월 23일입니다.
3번,
1월 13일입니다.
4번.
2월 23일입니다.
34번 문제입니다.
날씨가 어떻습니까? 1번,
아주 춥습니다.
2번,
시원합니다.
3번,
따뜻합니다.
4번.
아주 덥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날씨가 어떻습니까? 1번,
아주 춥습니다.
2번,
시원합니다.
3번,
따뜻합니다.
4번.
아주 덥습니다. 35번부터 37번까지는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이것은 사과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5번 문제입니다.
저는 요리를 잘 합니다. 매일 저녁 음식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요리를 잘 합니다. 매일 저녁 음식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36번 문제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 우산을 쓰고 출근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 우산을 쓰고 출근했습니다.
37번 문제입니다. 이 치마는 어때요?
아주 잘 어울려요. 이걸로 사세요.
다른 것도 입어보고 싶어요.
그래요? 이 치마가 정말 예쁜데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치마는 어때요?
아주 잘 어울려요. 이걸로 사세요.
다른 것도 입어보고 싶어요.
그래요? 이 치마가 정말 예쁜데요.
38번부터 42번까지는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1번,
감사합니다.
2번,
축하합니다.
3번,
실례합니다.
4번.
미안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8번 문제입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1번,
죄송합니다.
2번,
감사합니다.
3번,
축하합니다.
4번.
별 말씀을요. 다시 들으십시오.
왜 이렇게 늦었어요? 1번,
죄송합니다.
2번,
감사합니다.
3번,
축하합니다.
4번.
별 말씀을요. 39번 문제입니다.
언제 한국에 왔어요? 1번,
한국에 왔어요.
2번,
이제 갈 거예요.
3번,
작년에 왔어요.
4번.
친구하고 왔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언제 한국에 왔어요? 1번,
한국에 왔어요.
2번,
이제 갈 거예요.
3번,
작년에 왔어요.
4번.
친구하고 왔어요. 40번 문제입니다.
몇 시에 전화할까요? 1번,
시골에 살아요.
2번,
시내는 어때요?
3번,
아직 잘 못해요.
4번.
2시쯤이 어때요?
다시 들으십시오.
몇 시에 전화할까요? 1번,
시골에 살아요.
2번,
시내는 어때요?
3번,
아직 잘 못해요.
4번.
2시쯤이 어때요? 41번 문제입니다.
강아지를 데리고 들어갈 수 있어요? 1번,
강아지가 있어요.
2번,
그럼요, 괜찮아요.
3번,
매일 운동을 해요.
4번.
저는 식당에 갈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강아지를 데리고 들어갈 수 있어요? 1번,
강아지가 있어요.
2번,
그럼요, 괜찮아요.
3번,
매일 운동을 해요.
4번.
저는 식당에 갈 거예요. 42번 문제입니다.
영화를 얼마나 자주 보세요? 1번,
그림을 좋아해요.
2번,
매일 책을 읽어요.
3번,
극장이 많이 있어요.
4번.
한 달에 2번 정도 봐요. 다시 들으십시오.
영화를 얼마나 자주 보세요? 1번,
그림을 좋아해요.
2번,
매일 책을 읽어요.
3번,
극장이 많이 있어요.
4번.
한 달에 2번 정도 봐요. 43번부터 48번까지는 듣고 질문에 알맞은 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어디에 가요?
우유를 사러 가게에 가요.
여자는 어디에 갑니까? 1번,
시장,
2번,
가게, 편의점, 백화점.
3번, 4번.
정답은 2번입니다. 43번 문제입니다. 토요일에 뭐 할 거예요?
이번 주에 안전교육이 있어요.
그래요? 어디에서 해요?
구청 회의실에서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토요일에 뭐 할 거예요?
이번 주에 안전교육이 있어요.
그래요? 어디에서 해요?
구청 회의실에서 해요.
44번 문제입니다. 왜 소화기를 가지고 가요?
용접 작업을 할 때는 불이 날 수 있어서 소화기를 준비해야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왜 소화기를 가지고 가요?
용접 작업을 할 때는 불이 날 수 있어서 소화기를 준비해야 해요.
45번 문제입니다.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젯밤에 축구를 본다고 잠을 못 잤어요.
저는 보려고 하다가 그냥 잤어요. 우리 팀이 이겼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젯밤에 축구를 본다고 잠을 못 잤어요.
저는 보려고 하다가 그냥 잤어요. 우리 팀이 이겼어요? 46번 문제입니다.
리타 씨가 왜 안 보여요?
아까 작업장에서 미끄러져서 병원에 갔어요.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작업장에서는 항상 안전화를 신어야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리타 씨가 왜 안 보여요?
아까 작업장에서 미끄러져서 병원에 갔어요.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작업장에서는 항상 안전화를 신어야 해요.
47번 문제입니다. 오늘은 조업 안 나가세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 나가겠어요.
오랜만에 쉬시겠네요.
그물 손질을 좀 하려고요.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조업 안 나가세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 나가겠어요.
오랜만에 쉬시겠네요.
그물 손질을 좀 하려고요.
48번 문제입니다.
저는 인천에 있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합니다. 제가 이 회사에서 일한 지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이 아주 어려웠는데 지금은 익숙해져서 괜찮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인천에 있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합니다. 제가 이 회사에서 일한 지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이 아주 어려웠는데 지금은 익숙해져서 괜찮습니다.
49번부터 50번까지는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미선 씨도 이 드라마 봐요?
그럼요. 요즘 제일 인기가 많은 드라마잖아요. 남자 배우가 정말 멋있어요. 그래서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요.
저는 여자 배우가 진짜 예쁜데요.
다시 들으십시오.
미선 씨도 이 드라마 봐요?
그럼요. 요즘 제일 인기가 많은 드라마잖아요. 남자 배우가 정말 멋있어요. 그래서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요.
저는 여자 배우가 진짜 예쁜데요.
49번 문제입니다. 50번 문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듣기 시험이 끝났습니다.